안녕하세요. 윤경다육갤러리 윤경이 6번째 영상입니다. 오늘 6번째 영상에서는요, 금들을 몇 가지 보여드릴 거예요. 이쁘고 착한 가격으로 보여드릴 거니까 보시고 구매해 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좋아하는 아이들 몇 가지 제가 선보이겠습니다. 첫 번째 보여드릴 아이는요, 수박 몰개인 금이에요. 금도 잘 들었고요. 이 아이가 윗둥이에요. 윗둥이고 환상적인 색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죠. 금이 진짜 수박처럼 잘 들었어요. 참 이름도 잘 짓죠? 수박 몰개인 금. 요 아이도 자연자구예요. 자연자구고 뿌리도 다 내렸고요. 사이즈는 좋아요. 제가 봐도 좋아요. 9에서 10cm 정도 나오고요. 수박 몰개인금 제가 요거 10만원에 오늘 판매를 할 거예요. 요 아이는 오늘만의 가격 10만원입니다. 금 잘 들은 아이고요. 가격 착하실 때 한번 데리고 가서 키우셔도 참 멋스러울 거예요. 진짜 모주를 보면 정말 더 멋있는데 영상이 잘 담기지가 않네요. 제가 잘 못 찍는 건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진짜 멋있는 아이예요. 요 아이 자연 자구입니다. 금도 잘 들었습니다. 수박 몰개인 금이었습니다. 두 번째 영상에 판매할 아이는요, 파이널이라는 금인데요. 이 아이는 제가 이름을 지었어요. 다른 농장에서 나온 아이를. 그게 화려한 옷과 보석이란 뜻인데요. 얘 자체만으로 해도 진짜 화려하면서 멋진 보석처럼 너무 이쁜 아이예요. 요 영상이 끝나고 나면 모주가 제가 지금 판매를 해가지고 없어가지고 제가 사진 찍어 놓은 게 있거든요. 그게 잠시 영상으로 갈 겁니다. 영상에 보셨다시피 파이너리 금이 진짜 이쁘죠. 모주가. 요 아이는 자연자구예요. 사이즈는 지금 한 5cm 나오고요. 금 자체도 잘 들었어요. 너무 잘 들었어요. 새금인데 다 잘 들은 아이예요. 실물을 보셔야 이게 잘 들었다는 말이 나올 것 같은데 저게 정말 영상을 잘 못 찍나 봐요. 이게 금이 잘 표현이 안 되네요. 어떻게 찍어야지? 진짜 잘 들었어요. 파이너리 금은. 요 아이 제가 오늘 사이즈도 좋고 첫 판매 금액은 20만원입니다. 요런 아이 한번 데려가서 키우시면 아주 모주처럼 멋진 아이가 될 거예요. 제가 이 아이 처음에 보고 오, 뭐 이렇게 이쁜 애가 다 있어 했던 아이 중에 하나예요. 얘도요. 그만큼 제 시야를 빼앗은 아이 파이너리 금이었습니다. 세 번째 아이는요, 쿠스 백금이에요. 요 아이가 모주예요. 진짜 화려하고 이쁜 아이예요.
제가 이렇게 심어갖고 놔둔 아이인데요. 요 아이 쿠스 백금 자연자구예요. 이 아이가 사이즈도 이 아이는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이쪽에서 지금 커팅도 가능해요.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요 부분 있죠? 여기서 보면 요 부분을 커팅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구매하셔가지고 뭐 사이즈가 작으면 커팅하면 조금 위험한데 그래도 얘는 사이즈가 워낙 좋다 보니까 커팅 가능하시고요. 요 아이 사이즈 자체도 8cm 나와요. 뿌리 다 있고요. 너무 화려해서 정말 얘를 보면서 야, 얘는 진짜 다육이 중에서도 색감이 정말 물이 드니까 완전 화려하구나. 그 어떤 금도 얘 색깔만은 못 따라가는구나 생각했던 아이 중에 하나예요. 그렇게 이쁜 아이. 얘 모주. 요 파이너리금은 제가 오늘 80만원에 지금 판매할 거예요. 요런 아이 한번 들이셔가지고 엄마처럼 멋지게 키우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정말 화려해요. 저도 나이가 드는지 화려한 게 너무 좋더라고요. 고객님들도 한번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. 오늘 마지막으로 판매할 아이는요, 4번이고요. 미인금이에요. 근데 이게 제가 아직 영상을 제대로 잘 못 찍는 것 같아요. 카메라를 색감이 표현이 안 되네 잘. 미인금인데요. 금이 들어있어요 다. 아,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. 사이즈는 작지 않아요. 이렇게 보시면 7, 8cm 나오고요. 이 아이 제가 오늘 마지막 아이로 판매할 거고 3만원에 판매할 거예요. 오늘 마지막 아이였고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선물 같은 하루 되십시오. 네.